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칠일 북민전 TV 녹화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십일월이 대선인 미국이 요즘 아주 시끄럽습니다. 요즘에 미국 조야에서는 트럼프가 대선에 불복하게 되면 군까지 동원한다, 뭐 이런 군사 쿠데타 논란으로 시끄럽습니다. 미국은 천칠백팔십삼 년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뒤 지금까지 단 한 번의 군사 쿠데타로 정부가 뒤집어지지 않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과 민주당의 존 바이든 전 부통령과의 치열한 대련, 대선 레이스가 펼쳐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발단은 지난 십일일 군사 전문 온라인 매체인 디펜스원에 올라온 기고문입니다. 미국 육군 예비역 장교인 폴 잉린과 존 네이글이 마크 밀리 미 합동참모의장에게 보내는 공개 서신을 썼습니다. 부제에서는 국내외의 모든 적들 이런 내용인데, 이 사진에 보이는 이 사람이 미 합참의장이다 이거죠. 그런데 왜 국내외의 모든 적들이라고 부제를 달았냐면 이 합참의장 취임선서의 한 구절에서 이 말이 비롯된 겁니다. 합참의장은 취임식에서 국내외의 모든 적에게 맞서 미국의 헌법을 지지하고 지킨다 이렇게 맹세를 했습니다. 기고자들은 군 통수권자이자 최고사령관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십일월 미 대선 결과에 불복해서 권좌에서 내려오길 거부하는 상황을 가정을 했습니다. 무슨 소리냐? 트럼프 대통령이 십일월 미국 대선에서 뚜껑을 딱 열어봤는데 바이든 쪽에 표가 많이 갔다고 해도 트럼프 대통령은 이 선거를 거부하겠다. 그래서 나는 권좌에서 내려오지 않겠다. 이랬을 경우에는 합참의장이 취임식 때 얘기한 것처럼 미국 내에서 헌법을 부정하는 모든 적들하고 끝까지 싸우겠다. 이렇게 맹세를 했기 때문에 당신이 쿠데타를 직접 일으켜야 된다. 이 내용이에요.
그때 밀리 의장이 미군의 최선임으로서 두 가지 옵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게 이 기고자들이 주장인데, 그 중에 하나는 미군을 지휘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 불복이 가져올 헌법의 위기를 막고 정권 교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의 친위 쿠데타를 조용히 지켜보는 것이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십구일 폭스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대선 결과를 인정하지 않을 수 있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그는 앵커인 크리스 월리스가 품위 있는 패자가 되겠느냐 이렇게 묻자 지켜봐달라. 상황에 달려있다. 그러면서 나는 패배를 깨끗이 인정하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뭐냐? 뚜껑을 열었는데 바이든 쪽에 표가 갔다고 해도 트럼프는 나는 이걸 인정을 안 하겠다. 왜? 지금 미국 내에서 이 민주당 쪽에서 똘똘 뭉쳐가지고 무조건 트럼프를 이번 기회에 끌어내려야 된다. 뭐 이렇게 반 트럼프 이 연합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는 공화당과 민주당의 두 개의 여야당이 있는데 이번에 바이든이 민주당의 대선 주자로 나섰고 트럼프는 다시 한번 재선을 기대하는 그런 현직 대통령이죠. 그런데 더 이 민주당 쪽에서 무조건 트럼프를 끌어내려야 된다 하는 반 트럼프 연대가 똘똘 뭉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나는 너희들이 그 헛짓과 거짓과 그리고 이 불필요한 트럼프에 대한 그런 소문 이런 것을 다 인정을 안 하겠다. 나는 대통령 자리를 지키겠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거죠. 물론 기고자들은 직접 밀리 의장에게 쿠데타를 벌이라고 권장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주장대로라면 밀리 의장이 미군을 동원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백악관에서 내쫓는 행위 자체를 쿠데타로 간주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글은 당장 정치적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미국은 건국 이후에 몇 차례 군사 쿠데타 시도는 있었지만 한 번도 성공한 적은 없다. 군대는 정부의 건의나 결정에 따라야 하는 문민통제의 원칙이 미국에서는 이미 확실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 미국 오클라호마주 털사에서 열린 인종차별 반대 시위대를 주방위군이 제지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 같은 국내 시위에 미군을 동원하는 데 대한 정치적 찬반이 지금 갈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디펜스원은 잉링과 네이글에 반대하는 글도 함께 실었습니다. 미 싱크탱크인 미국 기업연구소 에이이아이의 코리 세이크 센터장과 짐 콜비 클레먼트 국가안보연구소 책임연구원은 이 기고문에서 잉링과 네이글의 글은 매우 무책임하다. 그러니까 지금 전 예비역 장군을 하던 잉링과 네이글이 이 기고문을 썼는데 그 글은 매우 무책임하다. 미국 국민이 군과 군부에 대한 신뢰를 훼손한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미국의 언론인이자 작가인 프레드 카플란은 온라인 매체 슬레이트에서 디펜스원의 기고자는 군인이 민주주의 수호자라는 환상을 품었으며 민주주의에서 민간과 군부의 관계를 오해했다. 이렇게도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에서 질 경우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 자정 트럼프 대통령의 마지막 임기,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에서 졌다고 해도 또다시 이겼다고 해도 전임자의 마지막 임기는 그 다음에 일월 이십일이다. 올해 십일월에 대선이 있지만은 다음에 일월 이십일까지 그 대통령을 넘겨주는 작업을 하다 나니까 일월 이십일까지는 트럼프가 공식적인 대통령이다. 이 뜻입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선택을 하든 대통령 경호실은 그를 버리고 핵 발사 코드는 바뀌고 그가 임명한 각료와 대사의 권한은 끝날 것이라며 전 미국의 중심은 트럼프 전 대통령에서 조 바이든 새 대통령에게로 옮겨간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지난 십삼 일 미 국방부 브리핑에서 조너선 호프먼 대변인은 대선 이후 소요가 일어날 경우 군이 민간 당국을 도울 준비가 돼 있냐? 이런 질문을 받은 자리에서 우리가 지킨다고 선서한 미 헌법에 따르면 정치적이나 선거 관련한 분쟁에서 미군의 역할이 없다. 또 미 합참의장은 한국 합참의장과 달리 군령권, 군사명령을 내리는 권한, 이런 권한은커녕 군정권, 편제, 인사, 군수 등 군사행정에 대한 권한도 없다는 겁니다. 합참의장은. 우리 대한민국의 국군하고는 전혀 다르죠. 지금 대한민국 국방부가 정치화가 되고 가고, 되어가고 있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알 것입니다. 정경두 국방장관도 중립적인 입장에서 대한민국 영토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 현 정부의 의도대로 북한이 미사일을 쏴도 현 정부가 북한에 대해서 아무 말을 안 하면 군도 함께 안 한다. 한마디로 뭐냐? 이 군은 정치적 중립이 아닌 정부의 편에 서 있는 그런 군이 된 것이 지금 대한민국 군인데 미군은 다르다. 미군은 그 어떤 정치에도 개입을 안 하며 그 어떤 정부와의 커넥션도 없다. 우리는 오로지 미국의 주민들과 미국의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 헌법에 맹세를 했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합참의장은 군에게 명령을 내리는 권한, 그리고 군을 뭐 편제 이동이라든가 군을 다시 인사를 시킨다든가 그리고 군수동원 물자를 동원한다든가 등 이런 군사행정에 대한 권한조차도 못 가지고 있는 게 미 합참의장입니다. 미 합참의장은 대통령과 국방부 장관 사이에서 군사적 조언을 하는 역할만 갖고 있다. 이게 미국의 법이다. 이겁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 미국에서 지금 대선을 앞두고 군사 쿠데타 설까지 일어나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미국 군인들이 가지고 있는 법과 대한민국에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국방부의 위치, 역할을 비교해 본 시간이 됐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